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5장 21절에서 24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좋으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흙으로 지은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써 살아있는 생명체가 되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숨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유일한 생명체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독특함, 하나님의 특별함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간이 만들어진 이후에 그렇게 창조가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심히 좋으셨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좋으심은 창조세계 중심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이 모든 창조세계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잘 관리하고 다스릴 때 하나님의 심히 좋으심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의해서 이끌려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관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에 선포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좋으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찬양받기를 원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따먹은 것이죠. 하나님이 창조를 하신 이후에 유일하게 사람에게 주셨던 명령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따먹지 말라. 이게 유일한 제약이었습니다. 이 제약을 사람은 보기 좋게 어긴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그리고 남녀로 대표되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도 모두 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 것이죠.
여담입니다만, 그래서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범죄 후에 원래 남자와 여자는 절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부부도 있죠? 절대 맞지 않습니다. 이거 한번 보실래요? 범죄 전에 아담이 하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범죄한 이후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여자, 그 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뼈 중에 뼈고 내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했던 아담이 이제는 저것은 여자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이제 사람들은 정확하게 둘로 나뉘어집니다. 그 이후에 태어난 가인과 아벨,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 아벨, 그러나 하나님의 선함, 하나님의 이 선함을 이루지 못한, 결국 죄를 다스리지 못한 가인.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가인은 분에 못 이겨서 또 죄를 짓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동생을 죽이는 인류 최초의 살인죄가 거기서 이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그에게 은혜의 꼬리표를 달아주십니다. 가인에게 표를 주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가인을 죽이고자 하는 그 살인을, 죽임을 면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인은 하나님 앞에서 쫓겨납니다. 이제 노아의 홍수전까지 이 땅은 아벨 대신에 하나님께서 주신 셋이라는 그 후손들, 그리고 가인의 후손으로 정확하게 둘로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가인의 후손으로 대표되는 사람들의 자손들의 삶과 하나님의 씨앗들의 삶이 나누어집니다. 물론 홍수 이전에 하나님의 씨앗들까지 마음과 생각이 가득한, 죄로 가득한, 부패로 가득한 세상이 되어버리죠. 여러분, 그 출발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가인의 아들이었던 에녹으로부터 출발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가인은 그의 아내와 동침하여 에녹을 낳습니다. 그리고 가인은 에녹을 위해서 성을 쌓고 그 이름을 에녹이라 짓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에녹을 위해서 어떤 성을 지었다고요? 에녹성을 지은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가진 성을 가지게 된 에녹. 여러분, 에녹이라는 이름의 뜻이 당신의 은혜 추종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에녹이 에녹이라는 성을 갖게 되었다는 것은 그 당신의 은혜가 곧 누구? 자신의 은혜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성을 지은 에녹, 자신의 이름으로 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결국 당신의 은혜의 주체가 바로 스스로입니다. 스스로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 나는 내 은혜를 따른다. 내가 곧 내 은혜다. 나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살아간다. 그게 바로 눈에 보이는 에녹이라는 성을 지은 이유입니다. 그가 추종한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자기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추종하는 사람들, 그게 가인의 후손이었다는 것이죠. 좀 더 깊게 말씀드리려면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쌓은 결과, 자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쌓아가는 모든 것들이 바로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부도, 자신의 능력도, 자신의 경험도 결국 누구를 위해서? 스스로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게 바로 가인의 후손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특징은 결국 자신을 위한 성을 쌓는 것입니다. 그것도 눈에 보이는 성을 쌓는다는 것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스스로 성을 쌓아서 스스로를 보호하며 스스로를 드러내고 또한 스스로를 과시하는 사람들. 여기 말하는 성은 도시를 의미하는 성입니다. 여러분, 에녹은 그 에녹의 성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의 후손 중에 라멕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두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였는데 그 여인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어떤 자들이라면 가축 치는 자, 또 수금과 퉁소를 잡은 자, 그리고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들이었습니다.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은 가축을 잘 치움으로써 누구를 위해서? 나의 삶의 윤택을 위해서 가축을 치었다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내가 좋은 직업, 여러 가지 좋은 직업, 그 좋은 직업의 핵심이 돈을 많이 모으는 것이 되겠죠. 그런 돈을 많이 모으는 직업을 선택하고 또 성공을 위한 직업을 선택해서 누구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다른 그 누구도 아닌 내 삶의 윤택을 위해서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누구의 삶을 위해서? 나의 삶의 편리함을 위해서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런 삶의 윤택을 누립니다. 삶의 여러 가지 편리함을 누립니다. 그리고 어디로 갈까요? 이제 수금과 퉁소를 잡은 자가 의미하는 것, 음악을 통해서 내 삶의 문화생활을 누리는 거예요. 문제는 이 모든 것이 스스로를 위해서 스스로를 세우기 위한 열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녹의 후손 라멕을 보십시오. 그가 자신의 아내들을 불러서 자신이 살인을 했다고 떠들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창세기 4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나는 당당히 벌을 받을 것이다. 가인 7배 벌을 주었다. 나는 77배를 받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요? 떠듭니까? 감추려고 하죠. 그죠? 사람이 뭔 거짓말을 하거나 또 뭐 어떤 하다못해 사소한 거짓말을 할지라도 그 거짓말을 감추기 위해서 또 다른 변명을 하는 게 바로 사람이죠. 죄에 대해서 자꾸 감추려고 하는데 지금 라멕은 뭐 하고 있습니까? 떠들고 있어요. 내가 소년을 죽였도다라고 떠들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그 에녹이라는 성을 지었고, 그리고 야발, 유발 이런 두발가인의 그 가축 지는 자의 조상, 수금과 퉁소 잡은 자의 조상, 쇠와 구리로 여러 가지 만든 자들의 조상을 말씀하고 난 이후에 이 살인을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라멕이 살인한 이유는 결국 무엇 때문에? 자기를 위해서 사람을 죽였다는 것이죠. 안전의 욕구, 편리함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어쩌면 라멕이 살인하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자기만의 성이 있습니다. 자기 어떤 굳건한 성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사람들이 자기 어떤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나의 성을 쌓기 위해서, 나의 편리함에, 나의 삶의 윤택에, 나의 성공의 성을 쌓기 위해서, 나의 어떤 특별한 성을 쌓기 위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일들을 서슴지 않고 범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이후에 5장에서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에녹, 또 다른 에녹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죠. 에녹이라는 이름의 뜻이 당신의 은혜 추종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의 일대기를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에녹은 무엇을 따랐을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왜? 거기에 뭐가 있기 때문에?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의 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성이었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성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5장은 셋의 후손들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죠. 그 중에 이 에녹이 낳았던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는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입니다. 969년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는 969세로 살고 죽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도 결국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유독 에녹만을 다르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그의 죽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고 있듯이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김받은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추종했던 사람, 하나님의 은혜만을 따랐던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와 유사한 사람이 창세기 6장에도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이전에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찼을 때 하나님의 아들들마저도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에 취해 아내를 맞이함으로써 하나님의 씨앗들마저도 마음과 행동의 부패함으로 가득했던 그 시대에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그의 삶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그가 하나님과 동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우리가 쌓은 이 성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니까 사람들이 쌓아놓은 그 아름다운 성읍, 눈에 보이는 그 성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아마 노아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성 아래에 살기를 바람으로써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큰 방주마저도 사람들의 조롱과 사람들의 비방과 그런 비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던 것이 아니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주의 은혜라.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주의 은혜라. 그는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 때문인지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나 된 것이다 라고 선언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눈앞에 두 에녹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추종했던 에녹, 그래서 눈에 보이는 사람들에게 나는 이런 사람이다 보이려고 눈에 보이는 성을 쌓았던 에녹, 눈에 보이는 편리함의 성읍, 눈에 보이는 삶의 윤택에 대한 성읍을 쌓았던 에녹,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추종했던 에녹, 스스로의 성을 세워 스스로를 위해서 모든 것을 갖추어 나갔던 에녹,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함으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하나님의 은혜 성 아래 머물기를 바랬던 이 에녹. 여러분, 어떤 에녹을 추종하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성을 쌓을 때 그들은 주님과 더불어 이 땅에서 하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생을 선물로 받아 그 영생을 선물로 누리며 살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조금 바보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성을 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 은혜의 성을 기대하며 그 은혜의 성 안에 머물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은 눈에 보이는 성이 좋습니까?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성을 따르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성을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이 은혜의 성에 머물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결국 그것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다 준행하는 삶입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노아가 그 방주를 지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 가지 비방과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조금 바보 같아 보일지라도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육신의 질병을 위해서 마음의 무거운 짐들을 놓고 기도합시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 의지하며 주여 한번 힘있게 부르짖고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